오늘의 드론 수업, 학교로 찾아가는 드론 코딩 드론 체험. 오늘도 한국드론교육센터는 학교 현장에서 바로 적용되는 찾아가는 드론교육을 중심으로 학생들이 직접 만지고 움직이며 배우는 드론 수업을 운영했습니다. 요즘 드론교육은 단순 조종 체험을 넘어 드론 코딩과 결합해 문제를 해결하고 미션을 수행하는 형태로 빠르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수업은 안전교육과 기본 비행 원리 이해로 시작해 이착륙, 호버링, 방향 전환 같은 핵심 조작을 단계적으로 익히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후에는 카드 코딩, 모션 코딩 등 쉬운 방식의 코딩 활동을 접목해 초보자도 자연스럽게 드론의 움직임을 설계하고 실행 결과를 비교해 볼 수 있도록 구성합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명령 실행 수정 의 흐름을 체험하며 사고력과 협업 역량을 함께 키우게 됩니다. 특히 현장형 드론 교육은 학교 수업과 연계가 쉬워 진로 체험과 미래기술 교육을 동시에 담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다양한 학교 기관과 협력해 드론 체험, 드론 강의, 드론교육원 프로그램을 맞춤형으로 운영하며 학생들이 미래 산업을 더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